제가 이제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잖아요. 친구들을 보면은 승진하기도 하고 꼬박꼬박 나오는 월급들도 있는데 저는 이제 모아둔 돈도 없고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그런 부분에 의기소침하고 있다가 오랜만에 대학교 친구들을 만났는데 어떤 사람은 꿈이 명확해서 거기에 도전해 나가고 있는 모습을 얘기하고 또 어떤 친구는 저와 비슷한 프리랜서인데 하고 있는 일이 잘 돼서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고 있는 이야기를 듣는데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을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. 집에 돌아와서 왜 하나도 기쁘지 않고 내 마음이 무겁지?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제 마음을 솔직하게 다 노트에 적었어요. 하나님, 내 마음이 왜 이런지 모르겠다. 되게 슬프고 뭔가 답답하다 라고 그냥 노트를 적고 잠들었는데 며칠 뒤에 말씀을 듣는데 저한테 진짜 해주신 말씀 같았어요. 왜 슬퍼하냐고. 이 온 세상 만물을 지은 하나님이 너를 사랑하는데 너는 왜 슬퍼하고 있냐? 이 말씀을 주실 때 그때 이제 제가 깨달았던 게 내가 겉으로 보이는 가치로만 나를 판단하고 있었구나. 사람들의 인정을 너무나 받고 싶었던 거예요. 그런 저의 모습을 직면하니까 그 말씀을 듣자마자 정말 눈물이 뚝뚝 떨어졌어요. 아, 그렇구나. 나의 어떤 가치나 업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나를 인정해 주는 거면 되는구나 라고 깨닫고, 사실 그 한마디로 100% 다 치유가 된 건 아니었지만 그래서 그 말씀이 제 안에 새겨져 가지고 그런 마음, 자존감이 낮아질 때, 좀 우울해질 때마다 그 말씀을 다시 되새기면서 떠올리고 있어요.